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때문에 많은 어려움도 있지만은 어, 최근에 아프리카의 소식을 들어보니까 아프리카 지역에 사십 년 만에 가뭄이 있어가지고 지금, 어, 우리는 아무리 가물지도 않지만은 가물어도 비축된 것이 워낙 많고 경제적으로 좀 일어선 나라들은 염려가 안 되는데 정말 미개한 그 정말 개-, 개발도상국이라든지 이런 가난한 나라는 비축된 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얼마나 그 소식을 보니까 굶주리고 있는지, 어, 들에 가서, 어, 풀을, 풀이 있으면 풀이라도 뜯어먹으려고 하는데 풀도 없대요. 너무 가물어 버리니까 풀도 없고 강이 다 말라버리고, 어, 그러면서 강가에, 강에 막 파가지고 구정물 겨우 그걸로 조금 물 먹기도 하고, 어, 아이들이 가시가, 가시가 쫙 있는 선인장 있지요. 선인장 열매를 딸 수 있으면 좋은데 열매가 없으면 선인장 그 가시가 있는 선인장 그 잎사, 이파리를 그거를 뜯어먹기도 하고, 어떤 때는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나중에는 그 선인장 그 이파리를 진흙에 으깨가지고 진흙과 함께 먹을 정도까지. 그래서 아이들이 다 기아에 에, 정말 허덕이면서 온갖 병에 걸릴 정도로 그러한 지역도 있고요. 또 캐나다 같은 경우는 잘 사는 나라지요. 어, 그래 북, 좀 북쪽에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거기는 그렇게 더위를 몰랐는데 이번에는 더위가 얼마나 심한지, 에, 정말 이 더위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고, 어, 이런 일이 있을 정도까지 되고 있대요. 그것만 아니라, 어, 우리 지난주에 미얀마 선교사님도 왔다 갔지만은 미얀마의 내전으로 인해서 큰 고통을 당하고 있고, 우리가 알다시피 저 북한의 동포들은 예수님 믿는다는 그것 때문에, 어, 정말 탄광에 끌려가서 죽도록 고생하다가 거기서, 어, 정말 아무도 모르게 그냥 죽고 사라지는 그런 일들도 지구촌에 일어나고 있는 거죠. 예, 그런 여러 가지 세계 지구촌의 역사를 보면은 지금 우리나라는 너무나 감사하고 어떻게 하면, 어, 좀 살을 뺄 것인가, 저나 여러분이나 고민이 그 고민인 것 같아요. 그래서 탄수화물을 적게 먹자, 예? 예, 그러면서 풀을 많이 먹자 하는데 그쪽에는 전혀 상상도 못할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어쨌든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도 그렇지만 앞으로도 모든 일에 예수님께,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라 한 말씀처럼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우리 또 후반기를 시작하면서 오직 감사함으로 우리 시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네, 그래요.
자, 오늘부터 어, 성령님에 대한 말씀을 같이 좀 나눴으면 합니다. 자, 우리 사 장 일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성령 충만함을 입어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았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 이해가 좀 되세요? 아니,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다른 분도 아니고 예수님이 사십 일 금식기도 하는 중에 마귀에게 시험을 받았다? 이 마귀에게 시험받는다는 것은 내가 예배 안 드리고 기도 생활 안 하고 내가 세상의 유혹 가운데 빠졌을 때에 마귀가 시험하는 것 같은데, 내가 믿음으로 살고 기도하고 그렇게 하는데도 마귀가 시험할 수, 할 수 있는 것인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는데, 분명히 오늘 말씀해 보니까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하면서 예수님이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상황 속에서 뭐 했다고요? 마귀에게 시험받았다. 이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여러분이 이번 오늘부터는 설교 자료를 제가 설교 요약한 거를 가능하면 많은 부분을 그 요약에 넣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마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언제 어디서나 누구에게나 역사한다. 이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 따라해볼까요? 언제 어디서나 누구에게나.
언제 어디서나 누구에게나.
자, 이 마귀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입니까? 마귀는 귀신, 성경에 귀신이라고 나옵니다. 사탄, 또 공중권세 잡은 자, 속이는 자, 어둠의 세력, 어, 여러 가지로 이 사단 마귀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사단 마귀는 성경에 분명히 얘기하고 있고 실존하는 존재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니 그 마, 우리가 마귀 얘기하면은 자꾸 그거 없는 이야기, 또 뭔가 조금 교회 잘 다니라고 예수 잘 믿으라고 꾸며낸 이야기처럼 착각하는 분이 있는데, 마귀는 실존하는 존재다라는 것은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마귀 존재를 부인하는 순간부터 그 사람은 마귀의 밥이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이 마귀의 존재를 분명하게 알아야 되는데, 마귀는 뭐 하는 존재라고요? 에베소서에서 보면은 속이는 자, 공중권세 잡은 자, 또 불순종하는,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다. 미움을 가져다 주는 존재이고, 불평하게 만드는 존재고, 의심하게 만드는 존재이고, 교만하게 만드는 존재다. 이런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가운데, 저나 여러분 가운데 미운 마음이 든다, 불평하는 마음이 든다, 의심하는 마음이 든다, 여러 가지 정말 잘난 체하고 싶은, 뭔가 좀 잘 될 때에 교만한 마음이 들겠죠? 이런 마음이 들고, 뭔가 상대방과 마음의 의견 다툼이 있고 뭔가 안 좋다, 이런 어떤 상황이 생길 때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가 하면은 사단 마귀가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이 예수, 마귀가 어떤 존재입니까? 아니, 감히 다른 데도, 다른 분도 아니고 예수님에게, 예수님이 그냥 다른 거 하는 것도 아니고 사십일 작정하면서 기도하는 엄청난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그 예수님에게도 달겨든 이 마귀 아닙니까? 그러면은 마귀가 누구에게 못 가겠어요? 예? 어디든 못 가겠어요? 교회당에 마귀가 없겠어요? 교회당에서 예배드리는 여러분 가운데도 마귀가 의심하게 만들고 불평하게 만드는 마음을 갖게 만들 수 있어요. 당연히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부부 사이에도 마귀가 역사할 수가 있고요. 어디든지 어느 순간에도 마귀가 역사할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우리 학생들이 학교에서 공부하는 그 순간에도 마귀가 역사하고, 친구들 만날 때도 마귀가 역사하고, 언제 어디서 누구에게 역사할지 모른다.
아멘.
이것을 분명하게 여러분 인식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거를 깨닫는 순간부터 마귀와 싸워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의식하지 않고 사는 순간에 마귀한테 질 수가 있어요.
아멘.
그래서 마귀는 모든 환경 속 역사에서 먼저는요, 분열하게 만들어요. 서로 여러분 부부간에 마음이 갈리는 경우가 있지요. 그래서 서로, 어, 불평하는 마음, 원망하는 마음 들 때가 있겠죠. 아, 저 사람 저러면 안 되는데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겠죠. 그럴 때에 일단은 그 사람 자체를 보기보단 그 배후의 역사는 마귀 존재를 인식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성령에 이끌림 받은 사람들은 이 마귀 정체를 바로바로 깨달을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마귀는 우리의 생각을 통해 역사합니다. 생각, 생각. 우리가 무언가를 보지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이런 정보를 들어올 통해서 우리의 생각을 하게 만드는데 우리 생각 속에 마귀가 지배합니다. 그리고 내 말을 통해서 마귀가, 마귀 역사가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 마귀의 영향권에 들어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마귀 역사는 마귀의 영향을 부분적으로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마귀한테 완전 사로잡힌 사람이 있겠죠. 자, 이렇게 여기가 내가 있고 마귀가 있으면 영향을 조금 받을 수가 있어요. 부분적으로. 성령 믿음의 사람일지라도 순간적으로 마귀 영향을 받을 수가 있어요. 어느 날 굉장히 좋아, 좋았고 감사하고 기뻤는데 어느 날 불평하는 마음이 딱 들기도 하고 미운 마음이 딱 들기도 하고 이러면서 마귀가 부분적으로 역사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마귀 한 절반쯤 마귀한테 잡힌 사람이 있어요. 아니면 마귀한테 만약 사로잡힌 사람, 사로잡힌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 합니까? 귀신 들린 자라고 얘기합니다. 누가복음 사 장에도 나오죠. 그래서 마귀 역사는 어떤 순간 어떤 모습으로든지 역사한다. 그래서 이 마귀는 뭐합니까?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여러분 속에 역사해서, 여러분의 가정에 역사해서 시간 낭비하게 만들고 물질 낭비하게 만들고 여러분이 에너지를 낭비하게 만들고 인생을 방황하게 만들면서 인생 허비하게 만드는 그런 일들을 하면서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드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어, 주시려고 하는 어마어마한 것이 있는데 이거를 다 받지 못하도록 차단시켜버리는 역할을 하는 게 사단 마귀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아멘.
자, 돌아보세요. 이제까지 마귀 영향을 받은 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있을 정도입니까?
많아요.
많이 있었습니까? <laughs> 예, 저도 많이 있었습니다. 저도 마귀 때문에 죽을 뻔도 했고요. 그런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영적 세계에 눈에 보이지 않은 이 마귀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고 이거를 준비하는 자는 마귀와 싸워 이길 수가 있습니다.
아멘.
얼마든지 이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될까요? 오직 예수님의 이름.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이, 오늘 이 성경에도 보니까 예수님이 이 귀신 들린 사람, 이 마귀 들린 사람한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떠나갈지어다 명령하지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우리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예수님 이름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 이 세상에 사단마귀 역사가 분명히 있는 것, 정말 어느 순간마다 호시탐탐 우리를 노리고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지만은, 그러나 우리 예수님이 온 하늘과 땅, 온 우주 가운데 예수님이 역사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통치하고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을 이용하면 이 마귀는 꼼짝 못할 줄 믿습니다.
아멘.
내가 내 힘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면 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면 다 가능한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내 힘으로 뭔가를 해보려고 할 때가 많이 있었죠. 특별히 누구? 여러분의 사랑하는, 어, 아내나 남편이나 여러분 자녀, 형제를 내가 어떻게 설득하고 내가 저 사람을 어떻게 해보려고 할 때가 있었죠. 잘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예, 한 사람만 안 되는가 보다. <laughs> 자, 안 돼요. 내, 나의 힘으로는 내가 아무리 말을 잘하고 지혜롭고 똑똑하고 명철하고 별 지식과 동원해도 마귀는 어떻게 이길 수가 없다. 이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님의 이름으로만이 이길 수가 있다. 이것을 분명하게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해보세요. 오직 예수 이름밖에 없다.
오직 예수의 이름밖에 없다.
그래서 이 예수님은요, 마귀를 향해서 꾸짖습니다. 마귀를 향해 꾸짖어요. 마귀한테 명령합니다. 그럴 때에 마귀는 꼼짝 못하고 떠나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막 누가복음 사 장에도 보니까 삼십오 절을 여러분 뒤에 보시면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얘기합니다. 또 삼십육 절에 보니까 더러운 귀신을 향해서 명합니다. 나가라 명합니다. 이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에 걸렸는데 이 그 열병을 향해서 병을 향하여 꾸짖습니다. 사십일 절도 보니까 귀신 들린 사람들이 오는데 그들에게 이 예수님이 그들에게 꾸짖습니다. 여러분들이 꾸짖고 명령하고 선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이 어떤 여러분 마음속에 두려움과 불안과 미움과 원망, 불평하는 마음이 들면은 마귀가 역사하는 것을 알고 그 마귀를 향해서 꾸짖고 명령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쫓아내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이 가족 중에 정말 믿음으로 살지 않고 그런 사람이 있으면 그 배후에 사단 마귀가 조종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그 마귀를 향하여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거역하고 믿음을 거역하고 예배를 거역하게 만드는 원수 마귀야, 떠나갈지어다. 분명하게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가 나에게 있다는 것을 알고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십시오. 언제까지?
떠나갈 때까지.
떠나갈 때까지 계속적으로 명령하고 선포할 때에 반드시 마귀는 쫓겨 도망갈 줄 믿습니다.
아멘.
네. 그래서 우리는 절대요, 이거를 잘해야 됩니다. 저도 속을 때가 많이 있는데 여러분이 감정이 안 좋을 때가 있지요. 어, 특별히 부부 사이라든지 가까운 사이 가운데 감정이 안 좋을 때, 저 사람이 저러면 안 되는데 할 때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감정? 미운 감정이 생기지요. 이거를 조심해야 됩니다. 미운 감정이 생길 때 그 사람에게 미운 감정이 생기면 마귀한테 우리가 당하는 거예요. 그 사람은, 그 사람은 우리가 그 사람이 아무리 잘못하고 할지라도 사람을 미워하면 어떻게 할까요? 안 되죠? 사람을 미워해서, 사람은 사랑하고 불쌍히 여길 뿐입니다. 뭘 미워하여? 그 속에 역사하는 사단 마귀를 향해서 미워하고 쫓아내야 되는 것이지, 이걸 혼동해가지고 아이고 저 사람 이러면서 어, 그 사람하고 싸우려고 하거나 미운 감정이 생기면 마귀한테 우리가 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이걸 잘 분별해서 그 속에 역, 배후에 역사하는 영적 존재 마귀를 향해서는 우리가 미워하고 쫓아내지만은 그 사람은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고 안아주고 그렇게 품어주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혹시나 여러분 오늘 은혜 받고 가서 이 마귀야 절대 그 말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불쌍히 여겨주세요. 사랑해 주세요. 다만 그 속에 배후 역사하는 마귀 정체를 알고 계속적으로 그 사람이 안 들리게 예수 이름으로 계속 명령하고 아침 저녁으로 선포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반드시 그 사람을 어둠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줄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럼 우리는 영적인 안목을 가지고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모든 환경, 모든 주어진 여건, 여러분 만나는 모든 사람은 사랑하고 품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 배후의 역사는 마귀를 향해서 마귀는 미워하고 저주하고 명령하고 나가는 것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첫 번째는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따라해보세요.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두 번째는 성령의 충만함이 있는 것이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것이다.
오직 성령의 충만함. 술 취하지 말라 방탕한 것이 성령 충만함 받으라 말씀하지요. 자, 어, 술 취하면 어떤 증상이 나타납니까? 말이 많아지지요. 노래도 부릅니다. 어떤 사람은 통이 커, 대범해지고 통이 커져요. 또 아주 어, 결국은 지배당하고 마귀, 이 술한테 지배당하게 되죠. 어, 아주 거기에 중독되고 노예가 됩니다. 반, 또 바꿔 말하면 술 취하지 말라 방탕하니 성령 충만함 받으라 했는데 비슷한 게 성령 충만하면 어떻게 돼요? 성령 충만하면 똑같이 말이 많아집니다. 하고 싶은 말이 많아요. 감사한 게 많고 또 노래를 부릅니다. 감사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랄랄 찬양하면서 노래 부르겠죠? 통이 커집니다. 대범해집니다. 또 결국은 지배당해요. 성령님께 지배당하고 성, 성령에 중독되고 성령의 이끌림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될 때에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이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성령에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았다. 이 말씀을 우리가 꼼꼼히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예수님도 마귀의 시험을 받았지만은 전혀 문제가 안 됐어요. 그렇죠? 왜? 성령 충만하니까 마귀 시험이 아무리 여러 가지로 물질적인 시험, 명예, 권세의 시험이 있어도 전혀 문제가 안 됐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가운데, 여러분 가운데 마귀 시험이 있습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 순간에 여러분의 가정에 마귀 역사합니다. 내가 믿음 생활 잘하면 마귀 시험이 없는 것, 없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마귀 시험이 있어도 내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면 어떻게? 전혀 문제가 안 된다. 할렐루야.
아멘.
오히려 이 사단 마귀가 성령 충만한 예수 앞에 감히 낯, 낯짝도 두껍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하다가 오히려 된통 당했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했는데 정말 예수님이 죽었지만은 오히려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이스라엘에 국한되었던 예수님의 복음이 온 지구촌에 다 번져버렸어요. 마귀가 얼마나 땅을 치며 후회하겠습니까? 여러분 가운데에 어떤 마귀 시험으로 말미암아 어느 한때에 경제적인 궁핍을 경험하고 건강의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관계에 큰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있고 자녀 때문에 어려움 당하는 그런 사례도 있겠지만은 그게 문제가 아니고 내가 성령 충만하고 우리 가정이 성령의 이끌림 받기만 하면 마귀의 어떤 시험도 결국은 그게 시험거리가 안 되고 축복거리가 되고 간증거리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이 마귀는 시험을 가져오지만 성령의 이끌림 받는 사람은 그 시험 뒤에 있는 하나님의 축복과 기적을 경험하는 역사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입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교회 다닌다고 다 되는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많은 사람이 착각하고 살합니다. 나는 교회 다니니까, 나는 주일 예배 잘 드리니까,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됐어 하는 사람들이 마귀한테 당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다가 교회에서 시험, 교회 봉사하다가 시험 들고, 하, 목사한테 시험 들고 성도들 간에 시험 들어가지고 나 교회 안 가. 나 하나님 어디든지 계신 하나님이니까 난 집에서 하나님 믿을 거야. 이러시는 분들이 우리나라 가운데 수백만 명이 가나안 신자로 있잖아요. 그들이 성령 충만할까요? 마귀한테 결국은 당하는 거죠. 주님의 교회를 떠나고 예배를 떠나면 마귀는 편안하게 그 사람을 이끌어갑니다. 교회 다닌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구원받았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우리 어린이도 우리 청소년들도 우리 어르신들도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야 돼요. 야, 성령 충만 입으려면은 예전에 들어보니까 막 기도원에 가서 막 금식해야 된다더라, 뭐 해야 된다더라, 성경을 막 맹독해야 된다더라, 이렇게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당장 현재 내가 내 안에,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계십니다. 따라해보시다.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십니다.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십니다.
그 성령님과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내가 먹어야 돼요. 영의 양식을 먹어야 됩니다. 자, 우리가 배고프면 어때요? 며칠 배, 굶어 본 적 있나요? 그러면 아무거나 먹고 싶죠? 눈에 보이는 것 아무거나 막 먹고 싶고 뭐 그럴 수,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우리 영적으로도 마찬가지. 영적으로 늘 생명의 말씀을 공급받지 않고 영적으로 좀 줄이면 아무거나 먹어요. 아무거나 마귀 주는 것도 덥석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고기 낚시하는 분들이 그 바닷가에서 어떤 때 고기 잘 무는가 하면은 밀물 때 고기 잘 문대요. 왜냐면 썰물 때 고기들이 쫙 빠져나가면서 많이 배가 고팠어요. 그래서 밀물 때 고기가 쫙 들어오면서 배고프니까 아무거나 주워 먹는데 낚싯바늘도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주워 먹고 그렇게 잡히는 거거든요. 알았습니까? 예, 낚시하실 분들은 참고하십시오. 저도 잘 못하긴 하지만 <laughs> 우리가 그래요. 꼭 그래요. 보니까 내가 평상시에 하나님 말씀을 보고 믿음으로 이런 영적 영양을 공급받는 사람은 마귀 시험을 뭐 다 받을 수는 있지만은 같이 그냥 거뜬히 이기고 우습게 넘어갑니다. 그런데 평상시에 신앙생활 말씀 묵상 안 하고 그냥 주일날만 땡 교회 와가지고 그 다음부터 성경도 안 보고 기도생활 안 하지, 이런 사람은 마귀한테 딱 하면 벌써 막 넘어나고요. 벌써 시험당하고 있고, 아, 나 이럴 거야 뭐 이러면서 막, 뭐 감정이 복받쳐가지고 이렇게 아무 말이나 하고 이럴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매일매일 어쨌든 이해가 되든 안 되든 말씀을 계속적으로 먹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어른들만 아니라 우리 학생들도 조금이라도 매일매일 우리 영양식을 먹으셔야 돼요. 매일. 그래서 링컨은 젊었을 때 그렇게 다짐했어요. 나는 영의 양식 하나님 말씀을 먹기 전에는 육의 양식을 안 먹겠다라는 그런 결단을 가지고 그렇게 살았던 것이죠. 나는 우리 청소년들까지도 이 고백을 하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따라합시다.
아멘.
나는 영의 양식을 먹기 전에는 육의 양식을 먹지 않으리라.
나는 영의 양식을 먹기 전에는 육의 양식을 먹지 않으리라.
아유, 큰일 났네. 그 다음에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생활. 여러분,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에요. 우리가 부르짖으면서 기도할 때에 영적으로 강건해집니다. 주여, 주여 외치고, 여러분 매일 기도 생활하는 게 너무나 중요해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그 은밀한 일을 보여주겠다고 말씀했잖아요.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아라 얻을 것이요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돼요. 기도. 여러분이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정말 해결되고 해야 될, 이렇게 됐으면 하는 그런 소원들이 있을 거예요. 내 남편이 이렇게 됐으면 좋겠고, 내 자녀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고, 여러 가지 경제적인 것, 건강의 문제, 되기 원하는 소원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거를 하나님께서 여러분 기도하도록 기도 제목을 주신 줄 믿습니다. 이것을 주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앞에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과 엔조이하는 기도도 하겠지만은 여러분이 원하는 소원을 주님 앞에 아뢰면서 주님 앞에 소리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럴 때에 여러분 영적인, 영적인 맷집이 생깁니다. 강건해져요. 그래서 원수마귀를 능히 이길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십구 절을 보십시다. 주의 성령이 임하시면 어떻게 되는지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 여러분 가운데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가족들 가운데 정말 이 마귀의 포로된 자, 영적으로 눌려있는 사람 우리 가족 가운데, 이웃 가운데 있잖아요. 우리가 기도하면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내가 먼저 성령의 이끌림 받으면 돼요. 내가 잘은 모르겠지만은 내가 매일 어쨌든 성경을 읽을 것이다. 최소한 오 분이라도 내가 성경을 여러분 눈으로 읽는 것도 좋지만 소리내서 읽으면 참 좋아요. 내, 내 성경 읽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정도로 성경을 소리내서 읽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기도 노트를 꼭 준비하고 매일매일 그 기도를 읽으면서, 아니면 우리 중, 우리 중, 중보기도 자, 자료가 있잖아요. 이걸 보면서 거기에 보면 남편을 위한 기도, 아내를 위한 기도, 자녀를 위한 기도, 교회를 위한 기도가 다 있어요. 이걸 읽으시면, 읽으시기만 해도 괜찮아요. 그러면서 매일매일 기도하길 바랍니다. 기도하는 습관, 하나님 말씀을 먹는 습관, 이것만 충실하게 하면 성령의 이끌림을 받을 수가 있고, 결국은 마귀하고 싸워서 이기고 정말 모든 저주와 어려운 환경을 축복의 통로로 만들어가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찬양하고 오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성령이 성령이 오셨네. 우리 한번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